전국에 프랜차이즈를 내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아, 방송을 못 보셨구나.
당연히 봤습니다. 그래서 더 빨리 달려왔고요. 원조 대박집이 방송 한번 나갔다고 문 닫겠습니까? 우리나라 사람들 그렇게 기억력 좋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저씨, 여기서 그렇게 사기치시면 안 돼요. 다른 데서도 안 되는데 여기선 정말 더 안 된다? 아무튼 그런 게 있어. 보내드릴게 가세요.
그래요. 언젠가 우리가 정말 고마운 사람이었구나 그렇게 생각할 날이 올 거예요.
우리 같은 사람은요. 안 그래도 빡빡한데 뭐 빼먹을 거 없나. 그 짱구 돌리는 꼴을 제일 싫어하거든.
잠시만요. 여기. 솔직히 여기 사기쳐서 쪽쪽 빼먹어도 이거 이상은 안 나올 것 같고.
예, 뭐 그렇죠.
주방에서 닭튀기는 마봉팔이라고 합니다.
아, 네네네.
도련님 차라도 한 잔 내오세요.
네, 형수님.